NEO 스테레오리소그래피 프린터용 GrabCAD Prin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GrabCAD로 Stratasys 스테레오리소그래피 장비에 출력물을 보내는 기본 방법을 안내합니다. GrabCAD Print에서 우리가 따를 workflow는 기계 설정, 플랫폼에서의 하트 준비, 앵커 포인트 추가 및 support 생성 방법, 최종 출력 준비, 그리고 Titanium Assistant용 슬라이스 데이터 내보내기입니다. 먼저 기계 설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부품을 가져오고 support를 추가하기 전에 현재 사용 중인 RPS 또는 NEO 시스템, 즉 450 또는 800 중에서 올바른 장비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른쪽 하단의 프린터 목록에서 적절한 환경을 선택한 후 왼쪽에 있는 소재 및 프로필 메뉴로 이동하세요. 프린트 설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적절한 기계를 선택하게 됩니다. 기계를 선택하면 그에 맞는 플랫폼이 소재와 기타 설정과 함께 올바르게 세팅됩니다. 전체 또는 절반 중에서 선택하세요. 기계에 현재 장착되어 있는 소재를 선택하세요. 프로필도 설정하게 됩니다. 사용할 소재의 프로필은 원하는 layer 두께에 따라 선택하세요. 설정이 완료되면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 대의 기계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상단의 이름이나 제목을 변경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부분은 기계의 크기나 장착된 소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설정이 끝나면 다른 옵션을 변경해야 할 경우 메뉴를 계속 살펴보면서 다양한 소재 설정, VAT 설정, 여러 기계 설정, 그리고 프린트 프로필 설정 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제공된 소재별로 다양한 layer 두께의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Watershed Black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다시 플랫폼으로 돌아가서 오른쪽에 있는 트레이 설정 탭으로 이동해 이 특정 플랫폼의 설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적절한 bed 크기, 소재가 load된 상태에서의 프린트 프로필을 선택해야 합니다. 표준과 고해상도 프린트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layer 두께, Z 보정, 그리고 해당 기계의 빔 보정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재가 load된 상태에서 기본 support 프로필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제 파트 준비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파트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모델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모델을 추가할 수 있는데 다양한 아이콘이나 메뉴를 선택해서 원하는 모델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부품이 플랫폼에 배치되면 상단 view bar에서 2D 또는 3D 보기로 전환하거나 플랫폼을 켜거나 끄거나 플랫폼이나 부품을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부품을 선택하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3D 조작기가 화살표와 각도로 강조 표시됩니다. 중앙을 잡아 부품을 자유롭게 이동시키거나 화살표를 사용해 축을 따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홀을 사용해 선택한 축을 기준으로 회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3D 조작기를 켜거나 끄고 싶다면 상단 view bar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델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 또 다른 도구로는 오른쪽에 있는 방향 탭이 있는데 여기서 특정 각도를 입력해 회전시키거나 회전할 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면을 평면에 맞추기 버튼을 클릭한 후 모델의 특징이나 면을 선택하고 회전시키고 싶은 적절한 평면을 선택하세요. 이제 앵커 포인트를 추가하고 지지대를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부품을 원하는 방향으로 배치해 놓았습니다. 모델 설정으로 이동하면 각 모델별로 사용할 지지대 프로필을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 또는 앞서 trace 설정에서 지정한 기본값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부품을 선택했습니다. 앵커 포인트 생성을 클릭합니다. 이제 부품 위에 주황색 피라미드나 원뿔이 여러 개 보일 것입니다. 부품 위에 나타납니다. 원뿔의 끝이 부품에 위치한 곳이 바로 지지대의 분리점이 연결되는 위치입니다. 주황색은 자동으로 생성된 것입니다. 보라색은 수동으로 수정되었거나 추가된 것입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지지대를 선택하면 삭제하거나 추가할 수 있습니다. 지지대를 클릭한 채로 누르고 있으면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앵커 포인트 메뉴에는 다양한 앵커 포인트의 색상 코드에 대한 범례가 있습니다. 지지대를 추가하려면 아래에 있는 다음 지지대 생성 탭으로 내려가세요. 그리고 지지대 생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품이나 지지대의 복잡성에 따라 이 작업은 잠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지대가 꽤 빠르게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성되지 않은 검정색이나 빨간색 앵커 포인트가 있는지 또는 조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지 분석해 보세요. 여기서는 단면 보기 도구를 사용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지대가 서로 충돌하거나 지지대가 부품에 닿는 위치를 확인해야 할 경우 필요에 따라 활용하세요. 조정하거나 이동, 추가, 삭제하고 싶은 지지대가 있다면 간단히 확대해서 해당 지지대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필요에 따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왼쪽 브라우저에 빨간색 느낌표 경고가 표시되며 마우스를 올리면 그 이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단순히 지지대를 다시 생성해야 한다고 안내해 줍니다. 앵커 포인트를 조정했다면 오퍼레이터가 변경한 사항이 반영되도록 지지대를 다시 생성해야 합니다. 이제 부품마다 개별적으로 지지대를 추가하고 싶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선택한 모든 부품이나 전체 트레이에 대해 한 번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트레이에 있는 모든 모델의 지지대 생성을 선택했고 각 부품마다 지지대가 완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도구를 사용할수록 더 빠르게 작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최종 출력 준비 단계입니다. 이제 지지대를 추가한 두 개의 부품이 준비되었습니다. 이 부품들을 더 넓게 배치하거나 두 개보다 더 많이 필요하다면 복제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배열 도구입니다. 프로파일을 자동으로 배열하기 전에 먼저 몇 개를 복제해 보겠습니다. 부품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면 복제할 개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부품을 수동으로 배치하는 대신 오른쪽에 있는 이 트레이 배열 도구를 사용해 부품 간 간격을 지정하고 모든 부품을 자동으로 배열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플랫폼이 준비되었으니 슬라이스 데이터를 Titanium Assistant로 내보낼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파일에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내려가 SLA 항목을 찾은 다음 프린트를 누르면 build 파일이 어디에 저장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저는 Titanium Assistant build 파일 폴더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작업 트레이의 이름을 최종 build 파일 이름으로 지정한 후 프린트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프린트 요약창이 열리는데 여기서 소재, 크기, 프린트 모드, Z 보정, 빔 보정 값을 확인해야 합니다. 전송을 누르면 슬라이스 파일이 저장되며 이제 Titanium Assistant에서 사용할 준비가 완료됩니다.